자, 라인전 들어갑니다. 초반 사일러스는 벌레같이 약하기 때문에 일단 땡기고 시작합니다. 근데 벌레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방금 밟힐 뻔했습니다. 이제 꿈틀할 차례죠. 꿈틀꿈틀 꿈틀 평타 레벨업. 자, 지렁이식 딜교 평타! 씨씨에 걸렸지만 전년에 좆되는 골반에 제 W를 박아주기 전까진 별 생각이 없지. 으아, 평타! 찔고 평타! 아, 딜교 좋았어요. 오? 아, 대포 씨발! 이제 차근차근 라인을 모아서 빅 웨이브를 형성한 다음 타워에 꼬라박고 저 새끼랑 같이 뒤질 겁니다. 이러면 엄청난 이득을 굴릴 수 있습니다. 있는데 야, 자르반이 왔네요. 죽나? 어... 잘 흘린 것 같습니다. 방금 거 위험했습니다. 마나통이 없어가지고 자르반 이큐플 했으면 무조건 뒤졌을 거예요. 우와! 짜잔, 이렇게 말이죠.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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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다시 재개되는 라인전. 야! 방금 저 밟혔습니다. 이번엔 진짜로 밟혔어. 아, 제 안에 꿈틀 본능이 막 올라올려 하는데 아, 아, 꿈틀 꿈틀 꿈틀! 으아, 자지렁이 반란이다 이년아. 오? 오! 좆됐습니다. 그 누가 뒤에 미니언이 있을 거라 생각했을까요? 으아, 전멸! 의도치 않은 자르반의 등장을 회피. 덕분에 타워까지 갈 수만 있다면 무조건 살아가겠군요. 오? 술러풀 박스맨 슬랑 뒤져라 씨발년아! 바로 역강간 해줍시다. 숫덩이 같은 키아나를 등지고 이대로 살아가기만 한다면? 아! 살았네요. 사일러스의 아이덴티티 궁극기 안티아 쇼로로.
음, 맛있다.
영기어미 텃밭에서 채집한 싱싱한 궁극기 바로 음미해주도록 합시다. 아니 이런 뱃속에 미드밖에 없는 자르반 덕분에 맛은커녕 냄새도 못 맡고 뒤져버렸습니다. 허허. 아이 행복해! 같은 수에 세 번 당하면 병신이라고 퇴비체계로 그라가스를 배치해줍시다. 그리고 엉덩이를 흔들면 자르반이 뚝딱 하고 나오지용. 자, 싸워보자고! 평타! 평타! 구강시작 평타! 궁극기 카피 내려찍고 평타! 이제 현자 타임. 그라가스가 빨리 뭐라도 해주길 바라며 술통을 던져라. 요호! 아, 초원 합이었습니다. 우리 팀 거였네요. 대놓고 어디론가 사라지는 키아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걸 몸소 주입시켜줄 필요가 있겠군요. 평타! 후려치기 평타 찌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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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을 뺏어야 합니다. 강탈! 벽에다가 촤! 맞아버렸고 야! 히야! 키아나 가버렸! 그리고 자르반에게 무력감을 선사. 바로 기선제압까지. 한 줄 알았으나 절대 뜻을 굽히지 않는 미친 쌍놈의 미드 gangbang 듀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에겐 그라가스가 있으니까요. 있어야 하는데 왜 안 보이지? 언제 와! 징크스 궁이 대신 와줬네요. 덕분에 살았습니다. 자, 이제 그라가스가 보여줄 차례. 아! 씨발 내 눈! 저 새끼 미니언을 배치기 썼어. 오! 아, 야, 야, 아니 술통을 아, 어, 릴렉스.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고 키아나 설거지 한번 해봅시다. 깔끔하게 컷! 그리고 플랭까지! 아예 안되네요. 두 번째 try. 빙결! 어갑! 평타! 평타! 평타 찌르고 평타! 이번에도 여유만만하게 살아가는군요. 내 자존감의 하락. 키아나를 따먹어서 회복해주도록 합시다. 그런데 어김없이 등장하는 자르반. 그리고 아까 안 뒤진 블랭까지 합세. 하지만 질 것 같은 기분은 안 드는군요. 궁 뺏고 대마시작 평타! 평타 내려찍고 찌르고 마무리 평타! 유후! 지렁이가 용으로 진화하는 순간 알렉산드로식 영토확장 원주민을 겁탈해봅시다. 쇼로로 평타! 억압 평타! 찌르고 궁극기 카피 얼마든지 맞아주지. 근데 도망가버렸네. 바로 또주! 억압! 똥치!
한결같이 나만 바라봐주는 소녀팬 자르반의 등장. 그런데 당최 타워 안에서 나올 기색을 보이지가 않는군요. 전연을 끌어내기 위해선 맛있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찐득하게 타워 샤워. 한 대 더. 어, 이쯤 되면 충분히 몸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 한 마리 꿀벌. 농밀한 주지 페로몬에 이끌리는 자르반, 드디어 타워에서 기어나오는군요.
이때를 노렸어. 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목이 뭐야, 사랑의 교미지. 안 돼요, 안 돼요. 징징이.
낌새가 안 좋습니다. 플랭이 저에게 찝적대기 시작하는데 방금 수정초 터진 거 봤죠? 이거 뒤에 누구 있거든요? 호우! 끌렸으면 장기 털릴 뻔. 그런데 뒤따라오던 그라가스가 정육점 돼지고기 마냥 걸려버렸습니다. 어, 징크스가 빼라네요. 땅 구하려고 했는데 이건 징크스가 버린 겁니다. 야, 끔찍한 최후를 맞이한 그라가스. 근데 저놈들은 그거 하나로 만족할 생각이 없나 보군요. 많이 처먹으면 폐가 터진다는 걸 가르쳐줘야겠습니다. 이 씨입니다! 찌르고 평타! 플래시 평타! 바로 베인과 동기어지. 이제 뒤늦게 등장한 아트록스가 전부 정리하는 그림. 설마 못 잡나요? 어? 자르반이 포탑 한 대 덜 맞아줘가지고 키아나가 뒤져버렸습니다. 근데 여기 더한 게 있네. 이 새끼 뭐야. 결국은 아트록스만 포식하는군요. 팔원한타 중 쌈싸먹힌 우리팀. 하지만 내가 뒤에 뒤에서 등장해 베인을 잘라버린다면? 빙결! 사슬 후려치기! 억압! 찌르고! 어 뭐야, 어디 갔어? 패시브 돌릴 시간도 없이 죽어버린 베인. 좀만 더 유흥을 즐기고 싶지만 그러기엔 너무 나약한 상대팀. 자, 이제 끝낼 시간이 왔습니다. 억압! 평타! 빙결! 평타! 찌르고! 평타! 도망가는 자르반에게 강탈! 제마시아! 찌르고 마무리 평타! 바로 조져! 빔! 이런, 못 썼네요. 아무튼 승리. 버프 먹은 사일러스, 다들 모두 한 접시씩 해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